성경 사사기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인물 중에는 극적인 전투나 기적을 행한 영웅들 사이에 묵묵히 빛을 비춘 이가 있습니다. 바로 길르앗 사람 사사 야일입니다. 그의 이름 야일 자체가 이미 한 편의 시와 같습니다. 그가 빛을 비출 것이다, 또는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뜻을 지닌 이 이름은 혼란했던 이스라엘 시대에 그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웅변합니다. 그의 존재는 백성들에게 어둠을 걷어내는 희망의 빛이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는 조용한 메시지였습니다. 사사기 10장 3절에서 5절. 단 세 구절에 불과한 짧은 기록이지만 이 속에 담긴 야일의 삶은 무게가 있습니다. 그는 돌라 사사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고 무려 22년이라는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이는 그가 통치하는 동안 이스라엘이 비교적 평화롭고 안정적인 시기를 누렸음을 시사합니다. 그는 요단 동편 므낫세 지파의 땅인 길르앗에 연고를 둔 인물이었습니다. 이 지역적 배경은 그의 사역이 이스라엘 전역을 아우르면서도 요단 강 동편의 질서를 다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야일의 권세와 영향력은 성경의 독특한 기록 방식에서 드러납니다. 그에게는 30명의 아들이 있었고 그 아들들은 각기 어린 나귀 30마리를 탔으며 길르앗 땅에 30개의 성읍을 소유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나귀는 단순한 짐승이 아닌 재산과 지위를 상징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30명의 아들들이 나귀를 타고 30개의 성읍을 다스렸다는 것은 야일 가문이 지닌 엄청난 부와 권세를 넘어 그의 통치가 광범위한 지역에 걸쳐 행정적, 사법적 질서를 확립하고 유지했음을 보여줍니다. 학자들은 이 아들들이 아버지의 지도 아래 각지를 순회하며 재판을 담당하는 순회 재판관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야일의 통치 방식은 극적인 군사 영웅의 모습보다는 국가의 기틀을 다지는 행정가이자 질서의 중재자의 모습에 가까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화려한 배경을 단순히 야일 가문의 자랑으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안정과 평화가 어떻게 이스라엘에 찾아왔는지를 생각하게 만드는 교훈의 고리 역할을 합니다. 야일의 앞선 사사였던 돌라의 이야기와 연결될 때 그의 삶은 깊은 신학적 의미를 띠게 됩니다. 돌라의 이름이 붉은 염료를 만드는 벌레를 의미하듯 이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희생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피 흘림을 통한 죄 사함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희생과 속죄의 터 위에 야일의 평화로운 통치가 세워집니다. 야일의 30 아들들이 평화를 누리며 나귀를 타고 성읍을 다스리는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용서를 받은 백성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누리는 상태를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돌라가 그리스도의 고난을 예표한다면 야일은 그 고난 후에 찾아온 부활과 영광, 그리고 빛의 통치를 예표하는 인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 뜻, 그가 빛을 비출 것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이기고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의 빛을 가져다 주신 구원 사역과 완벽하게 조응합니다. 또한 야일의 또 다른 이름 뜻인 하나님께서 깨우치게 하신다는 의미는 그의 사역이 단순한 행정적 안정에 그치지 않고 영적으로 혼란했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교정하고 질서를 회복시키는 사역이었음을 알려줍니다. 이는 우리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변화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정 사역을 떠올리게 합니다. 야일은 드라마틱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조용하고 간결하며 죽은 후에는 길르앗의 가몬에 장사되었다는 짧은 기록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러나 그의 통치 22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특별한 기적뿐 아니라 평범한 일상의 질서와 안정을 통해서도 역사하고 있음을 깨닫게 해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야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삶의 방식을 성찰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신앙생활이나 사역에서 크고 화려한 사건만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야일처럼 특별한 이목을 끄는 사건이 없더라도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맡겨진 영역에서 질서와 평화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귀한 사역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평범한 삶의 모든 순간이 바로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영적인 길르앗임을 야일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